자, 또 봐요. 일단 종자는 신통방통입니다. 신통방통. 자, 온실, 온실. 아이고, 우리 온실님이 많이 증가했네. 여 이제 이런 거 한 개 놔둬야 돼 이제. 아, 그 양면 스티커 있잖아요. 이름 뭐고요. 어, 하여튼 그런 거 한 개 놔두면, 그래 이제 근원지가 있어. 근원지가 확 증가하는 근원지가. 자, 그런 데는 아, 좀 놔둬가지고 잡아야 됩니다. 자, 여튼 여튼 자, 어이구, 참외 봐라. 어이구, 어이구, 동그라 동그라. 그죠? 동그라다. 나름 색깔은 어, 괜찮잖아요. 그죠? 색깔은 나름 괜찮아. 색은 괜찮고. 자, 어떤 종자든 간에 일단 순을 깔아야 돼. 그래야지 어, 꽃과 열매 품질이 증가합니다. 항상 이 잎줄기와 꽃 열매 이 비율에서 어, 결정이 많이 돼요. 그런 생각을 해야 돼. 뿌리가 절대 무제한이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더 다양하게 생각해야 돼요. 아이고, 참외 많다. 다섯 개. 요, 요 일 미터에 열 개가 넘네. 많다 많아. 아이고, 그죠? <laughs> 어, 자, 시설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거 일삼 비닐 아니네. 좋은 거 아닌데도 결과물이 나쁘진 않아요. 자, 이런 걸 계속 생각해요. 자, 어떤 부분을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할지. <laughs> 하여튼 그래요. 이래가 안 끝났어. 대가리 좀 잡힌다. 대가리 잡힐 때 총체인지 체크하고, 자, 발근제, 발근제 꾸준히 써요. 누가 뭐래도 어, 겹뿌리를 더 빼내야 돼요. 겹뿌리가 곧 어, 지상부의 순의 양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해요. 원뿌리는 지탱입니다. 지탱. 세근은 아기자기한 뿌리예요. 이렇게 계속 나눠야 돼요. 자, 스탑. 자, 얘는 이제 물이 찌겠죠. 물이 찐단 말은 뿌리가 많이 안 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좀 더 더, 어, 지상부에서 그 표시가 나는 거지. 자, 그런 것도 생각해요. 자, 절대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오래 오래 수량이 그 백에서 백오십 박스 나와. 거기에 고민아까 이만 삼만 때리면 삼백에서 사백, 많으면 오백이 나옵니다. 아직 안 끝났어. 열 동이면 오천이고 스무 동이면 일억이야, 일억. 그런 생각 하세요. 절대 아직 안 끝났어. 이제부터 회전이 극대화됩니다. 그 생각을 해야 돼. 자, 제발 더 나아지세요. 이상입니다. 자, 또 봐요. 아, 현재 시간이 열한 시 근사치인데 헤드가 안 올라간다. 음. 자, 세모제비가 많거나 어, 어깨 빨리는 거 뭐 같은 얘기지 뭐. 어깨 빨리나 세모제비나. 자, 여튼 처지는 열매가 많은 분들은 환기 다시 체크하세요. 자, 꽃도 그렇고 꽃이 없잖아요. 꽃이. 그죠? 꽃 만들어요. 그래야지 또 이어집니다. 어.
아, 따는 게 끝이 아니에요. 따는 게 이게 막 물방울 많이 나오잖아. 그래, 한기를 체크해요. 계속 이어져야 된대도 끝나면 안 돼요. 계속. 자, 이 펄이 보이죠? 이 펄이, 이 펄이. 저런 거 계속 개선해야 돼요. 아, 왜 뜨겁게 하는 거지? 뜨겁게 하는 이유가 뭐죠? 뭐 나름 기준은 있을 것 같은데, 음, 중요한 건 온도가 높으면 뒤참이 안 달립니다. 그게 저는 가장 중요한 기준인데, 뒤참이 안 달리면 어떡해요? 매출이 끝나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계속 달려야 됩니다. 계속. 아, 잎색이 있고 꽃이 피고 참외가 계속 달리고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요. 여긴 끊겼어. 이해가 되죠? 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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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하세요. 자, 이상합시다. 어, 위로 그 잎을 두껍게 잎을 진하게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거지. 그런 생각을 좀 더 더 해요. 그래야지 이어집니다. 그래야지. 아, 이상입니다. <laughs> 계속 콧물 나요. <laughs> 아, 언제쯤 멈추는 거야 이거. 아휴. 또 봐요. 확실히 자, 충이 증가하죠. 이거 응애입니다. 응애, 응애, 응애야, 응애. 자, 요, 요 있네. 응애는 확 번지는 거 아니에요. 확 번지진 않아. 근데 서서히 범위를 넓, 넓힙니다. 아, <laughs> 시원하게 일어났네. <laughs> 그렇네. 자, 알겠죠? 이제부터는 충이 계속 증가합니다. 왜냐면 야간 온도가 바뀐다는 거예요. 야간이 바뀐단 말은 어? 살만하거든. <laughs> 살만해지는 거야. 어. 요, 요랑 저 밑이랑 작황이 틀리네요. 음. 이분이 단지가 두 단지거든요. 작황이 달라. 자, 여튼 어, 봐가면서 자꾸 계속 어, 계산하세요. 자, 여튼 충이 증가한다. 참고하세요. 이제는 생리장, 어, 이거 또 있네. 어. 이제는 생리장애도 증가할 겁니다. 다른 말로 얼룩이, 그리고 이제 따까리 열매, 따까리, 따까리 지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증가할 거예요. 자, 최대한 저가 많이 하세요. 자, 이상입니다. 봐요. 음, 여기도 잎이 자, 물론 시간대가 지금 열두 시야. 시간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생기가 넘친다 그런 느낌은 안 나지만, 자, 희득실하다. 그리고 이제 잎 하나 세포가 근본적으로 다 안 좋다. 이거는 겹치는 거예요. 자, 최소한 세포는 올라와야 돼. 세포는 어, 잎색이 올라오고 세포가 좀 아우 튼튼해 보인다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은 나야 돼요. 자, 이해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신초 나가고 꽃이 오는 거예요. 음. 결국은 열매가, 그 잎이 희득실하면 열매에도 수분도 빠지는 겁니다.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자, 잎의 생기 그리고 이제 꽃, 이걸 계속 체크한 이유가 그런 거예요. 쟤는 묵은 잎이잖아. 자, 얘는 중간잎, 중간잎, 묵은 잎, 중간잎이 다 테두리 들어오잖아. 테두리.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원겨세, 뿌리를 움직인 건 결국은 아, 물입니다. 물. 물이 뿌리를 움직인다. 이런 생각을 계속해 내야 돼요. 아무리 제가 많은 표현을 해도 결국은 물 온도가 안 맞으면 음, 폭발적으로 꽃과 열매랑 결과물이 안 바뀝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하여튼 뭐 같은 얘기예요. 무엇을 개선할지 계속 생각해봐요. 보는 눈은 누구나 같아. 보는 눈은. 자, 아무쪼록 하, 물, 온도 다시 한번 체크 하세요. 열매 크기도 다 무리하는 겁니다. 무리. 같은 비료를 써도 물과 온도 관리, 순 관리, 열매 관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 수량과 결과물이 달라요. 그런 걸 체크하세요. 자, 이상입니다.